연필을 조금 밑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높이 잡은 것 같은데. 됐다. 또 천천히 하세요. 아이, 잘하네. 잘했어요. 시작. 음, 집중해서 차분하게 잘 보고 하세요. 그렇지. 또. 잘했어요. 이, 준비됐나요?
네.
시작. <clears throat> 잘했어요. 자. <clears throat>
구, 십일, 십삼, 구, 십, 십이, 십일, 십사,
어이, 잘하네. 또. 음. 음. 또. 음. 아까는 어렵더니 왜 또 갑자기 빨라졌어? 잘하는구나. 시작. 음, 음, 음.
사, 육,
또.
팔,
음,
사, 오, 육, 칠,
음, 음, 음. 잘하네. 뭐가 어려워. 괜히 선생님한테 못하는 척한 거지? 응? 잘하는데?